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천이십일 년 인미공 창작소 입주지원팀 소밀소외입니다. 저희 소밀소외는 임상심리사이신 김수아 선생님, 컴퓨터 음악 작곡가이신 이원우 작가님, 그리고 시각미술을 하는 저 조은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인미공 창작소에서 코로나 시대의 소외를 돌아보고 다양한 시청각 작업으로 그 소외를 감각해보는 작업을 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천이십일 년도 인미공 연구공유팀으로 선정된 소사입니다. 어, 저희는 여성과 예술, 기술을 탐구하고 연구해온 작가이자 기획자인 여인영과 황수경으로 이루어진 팀이고요. 아, 저희 프로젝트명은 어, 유리블록으로 어, 유리천장과 블록체인의 합성어입니다.
인미공 창작소는 다양한 실험을 지원해주는 과정 중심의 프로그램입니다. 소밀소외는 시각예술을 기반으로 음악과 임상심리사가 모여서 새로운 예술을 실험해보는 팀인데요. 인미공 창작소는 과정 중심의 프로그램으로 이러한 어떤 새로운 실험을 지원해주고 격려해주는 곳이라고 들었기 때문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원래 이제 다학제적인 담론을 기획해 오면서 이제 작가로서 그걸 기반으로 이제 시각화를 하는 작가 활동을 계속해 왔고요. 이번에 특히 이제 인미공 그 연구 공유팀의 지원 내용이 다학제적인 협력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이 제일 잘 맞닿았던 것 같고, 여기가 대안적이고 이런 지역적인 이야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또한 잘 맞아서 이제 그런 부분을 국제적인 담론까지 확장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보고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팀이 이러한 작업을 할 수 있었던 데에는 인미공의 실제적인 지원이 굉장히 컸는데요. 저희가 받았던 많은 지원 중에 두 가지를 대표적으로 꼽자면 어, 창작소와 멘토링 프로그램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멘토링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다양한 분야의 선생님들을 직접 뵙고 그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기획 단계에서 큰 도움을 받았었고요. 창작소 같은 경우는 저희가 심리 상담을 내담자들과 안정적인 환경에서 진행할 수 있는데 큰 도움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하는 이 프로젝트가 다학제적인 접근으로서 음, 여성 기술, 기록, 뭐 그리고 동학, 블록체인 이런 요소들이 들어가다 보니까 그 분야에 있는 전문가들과 함께 다양하게 담론도 하고 인터뷰도 진행을 하고 그리고 세미나도 진행을 했는데, 이런 모든 부분에 있어서 협력이라는 부분, 협업이라는 부분이 되게 중요했고, 그분들이 이제 타 분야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하는 프로젝트에 대해서 이런 예술적인 접근에 대해서 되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주셔서 되게 감사했습니다.
어, 우선 인사미술공간은 국가예술기관에서 운영하는 어, 대안적인 성격을 띤 공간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저희 소사도 각각 공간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 공간이 대안적인 성격을 가지고 예술계에서 활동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인사미술공간에서 이렇게 다양한 시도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저희랑 좀 결이 맞지 않았나 생각하고요.
인미공 창작소의 특별한 점은 작업 공간과 전시 공간이 함께 있다는 점이에요. 저희 팀 같은 경우는 최종 결과 발표의 형태로 전시를 선택했는데요. 작업을 진행하면서 저희의 작업이 어떻게 전시 공간에 배치가 될지 또 어떤 형태를 가질지 작업을 하면서 공간을 함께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